제가 여기, 아니, 그렇지. 손님들 위해서 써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이 느낌.
좋다. 너무 편하다.
다리를 쭉 펴도 허리가 들뜨지 않는 거.
맞아.
이게 바로 지누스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MC 다누다누 이란우입니다. 와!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동탄에 나와 있습니다. 침테리어 방송이 나간 이후에 많은 분들이 저희 집도 해주세요, 저도 나가고 싶어요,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하나만 더도 디자인 끝판왕 리바트와 손을 잡고 이렇게 왔는데요. 과연 오늘 이 침들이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같이 가보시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화성시에 거주하고 있는 신혼 3년차 김지수라고 합니다.
침들이 이벤트 신청해 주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신청해 주셨어요?
네. 저는 언니가 먼저 이 침들이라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언니가 이제 하고 나서 맞죠?
그쵸? 맞죠? 지난번 쌍둥이!
맞아요, 맞아요. 동탄편, 쌍둥이 편이 저희 언니예요.
아! 어쩐지 들어올 때부터 이 텐션감이 비슷했어. 제가 그럼 사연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화성시 41평 자가 아파트에서 거주하는 4년차 신혼부부입니다. 저희 집은 총 4개의 방이 있어서 방 하나를 취미룸으로 꾸며봤어요. 그런데 침대가 오래돼 매트리스도 불편하고 프레임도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꿔볼까 했는데 마침 지누스 침들이 이벤트를 하면서 신청했어요. 저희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침대 설치하면서 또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침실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자, 이렇게 우리가 침실로 왔는데 기존에 쓰시던 침대는 어떤 스타일이었어요?
원목 침대였고 매트리스는 약간 좀 물컹물컹한 건데 그게 신랑이 이제 이사 오기 전에 한 10년 정도 쓰던 거였거든요.
네. 물컹물컹. 네. 아, 10년 됐다가 하면 그거 교체 주기가 됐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얼른 우리 지누스 프레임과 매트리스, 그리고 리바트와 함께 이 공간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얘를 이렇게. 이게 프레임인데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조립도 진짜 간단하게 여기에 렌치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 돼요. 이 렌치 이것만 해도 디테일한 게 하나 뺐다가 넣고 뺐다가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한 방향으로 돼, 이렇게.
오.
이것까지 같이 줘요.
오.
손님 방인데 식물도 굉장히... 잠깐만, 타임. <laughs> 방송 때문에 놓은 거예요. 원래 있었어. 솔직하게 얘기해.
아니, 방송 때문에 놓은 거죠. 주말에 가가지고 샀어요.
이 촬영을 위해서 샀습니다.
아, 지금 청소도 그럼 촬영을 위해서?
일주일 동안 내내.
매트리스나 프레임, 침대 이런 거 설치하려면 원래 우리 어떻게 해요?
기사님이 오시죠.
그러니까 기사님 와가지고 가야 되는데 매트리스 이너 박스라고 해가지고 진공 포장을 해서 택배처럼 매트리스가 가요. 프레임도 그렇고. 너무 속상한 게 가격이 저렴하니까 되게 좀 상품력이 안 좋은 줄 아는데 품질력과 가격은 반비례하는 거예요.
맞아요.
이따가 또 설치하고 나서 누워보시면 아마 그 생각 드실 거예요. 평상시에 조립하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요, 저 조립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해요?
네, 네. 걱정되는데 오케이.
할 수 있죠?
할 수 있다.
이거 보면 이거 필요하잖아. 이거 하나, 두 개.
네네.
1번, 1번, 2번, 2번 되어 있어요.
네네네.
끝!
끝! 자, 이렇게 해서 프레임 설치는 다 끝났고 매트리스를 깔아볼게요. 얼티마 럭스 S 메모리폼 매트리스예요. 이렇게 위에 올린 상태에서 그냥 풀어주면 돼요. 풀어주시면 이렇게 하면 프레임 설치부터 매트리스까지 끝났어요.
오! 됐다.
박수! 오, 어땠어요? 힘들었어요?
간단하게 끝나가지고 별로 힘들진 않았어. 뜯고 끝!
끝! 뭐라고요?
뜯고 끝!
뜯고 끝! 본인 자는 것처럼 누워보도록 할게요.
오, 누우니까 더 좋네. 원래 탄탄하기만 하면은 좀 불편한 게 있잖아요. 근데 이 매트리스는 탄탄하면서 내 몸을 좀 이렇게 지탱해주는 느낌?
중요한 게 여기는 손님 방이다.
아, 제가 여기, 아니, 그렇지. 손님들 위해서 써야 되는데. <laughs> 근데 진짜 좋아요.
하나, 둘, 셋. 이 느낌이야.
좋다. 아, 너무 편하다.
메모리폼 매트리스 썼을 때 허리가 뜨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네.
이렇게 다리 올리는 경우 많단 말이에요. 허리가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근데 얘는 다리를 쭉 펴도 허리가 들뜨지 않는 거.
맞아.
이게 바로 지누스다. 럭스 S가 붙었어요.
네.
S가 뭔 줄 알아요?
아니, 몰라요.
Sanitized라고 우리가 항균 인증을 받은 그 S가 들어가서 럭스 S예요.
그래서 어쩐지 왜 S가 있나 했었거든요.
S는 다 좋아. 섹시, special, super, sanitized S라는 거 저희가 얼티마 럭스 S 메모리 폼 한번 설치해봤고, 침들이의 두 번째 주인공 리바트의 베이소파 한번 앉아보고 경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바트 베이. 네, 둥글어서 처음에는 좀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오히려 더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서 팔도 이렇게 저절로 올라가게 되고 너무 편하네요.
지금 이 소파의 디자인 자체가 외로운 나를 감싸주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지금 만들었어요.
네, 근데 딱 그거 같아요.
그리고 원단 자체가 방수까지 되고 살짝 따뜻하면서 고급스러운 부클레 원단이에요.
네네네. 색감이 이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색감이잖아요. 인테리어 포인트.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았고 디자인도 좋고.
이 리바트에는 우리 남편분이 앉아있고 사연자분은 어디 있을 거예요?
피아노를 쳐야겠죠?
지수야, 연주 한번 부탁해.
그래.
이제 지금부터는요, 집 소개 간단히 좀 보도록 할게요.
네네.
지금 거실에 가장 키포인트가 여기 고층이잖아요. view 뭐예요?
view가 진짜 좋아요. 여기 앞에 공원 있고 산도 있고 해가지고 딱 봤을 때 그냥 시원한 느낌?
거실에서의 뭐 포인트가 있어요, 혹시?
거실은 약간 식물로 좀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식물 하나하나. 이쪽 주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앤틱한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찻잔 자체가 색감이랑 이런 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취미를 딱 지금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요리 좋아하세요?
아니야?
<laughs> 요리는 안 좋아하고 이런 그릇들은 제가 좋아해요. 그래서 플레이팅은 제가 하는데 요리는 신랑이.
주방이 굉장히 지금 넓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아일랜드 식탁이 디귿자가 있다 보니까 요리하면서도 좀 view를 볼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고, 이제는 안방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네네. 여기는 그냥 편안한 느낌을 주려고 차분한 컬러로 맞췄어요.
알겠습니다. 지누스를 알려준 우리 언니에게 한마디.
언니에게. 언니 덕에 침대랑 1인 소파까지 생겼다. 고마워. 사랑해. <laughs>
침들이가 이 두 자매의 침실과 이 손님방을 한번 바꿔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 지누스 나도 써보고 싶은데, 나도 한번 침들이 침태리를 통해서 한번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지누스 공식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셔가지고요, 소식 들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지누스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본인 거랑 언니 거랑은 다른데 둘 중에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저 이거죠.
언니도 그럼 나중에 한번 와서 누워보라고 한 다음에 나중에 저희 지누스 영상 올라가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느껴봐라. 아, 네네네.
어떤